팬분들께서 소중하게 편지를 보내주셔가지고 옆에 있는 사람이 읽어보고 답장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네.
네, 뭐 크게 읽어주세요.
네, 박지원 선수님께. 안녕하세요, 지원 선수. 저는 얼마 전 지원 선수님께 푹 빠지게 된 중학생 팬입니다. 제가 원래는 허훈 선수를 좋아하다가 <laughs> 지원 선수를 알게 되었는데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너무 많은 사람이란 걸 알게 되었어요. 며칠 전에 데뷔 1주년이셨는데 조금 늦지만 축하드립니다. 남은 시즌 KT 소닉붐이 꼭 우승하도록 경기도 꼬박꼬박 잘 챙겨보겠습니다. 지원 선수 그리고 KT 소닉붐 화이팅! 아, 그리고 사랑합니다.
윤기가
일단 제일 나이가 어려서 뽑았습니다. 너무 많이 보내주셨는데 또 하나 뽑기가 힘들었는데 제일 어린 친구를 한 것 같아요. 너무 너무 힘을 많이 받았고 이렇게 응원해 주신 분이 있으셔서 제가 더 힘을 낼 수 있는 것 같아서 네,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.
유입은 훈이 형이네.
아, 뺏은 게 아니라
왜 펜을 뺏어? <laughs>
읽을까요?
자이언트 베이비 윤기 선수. 우리 팀 막내지만 너무 잘해주고 있고 든든한 존재여서 자이언트 베이비라고 해봤어요. 프로 첫 해인데 잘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. 대단하셔요. 저는 직장인인데 첫 직장에서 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윤기 선수님도 나름 첫 직장 첫 사회생활인데 적응도 잘하고 업무도 잘하네요. KT에서 우승까지 가봅시다. 앞으로 더 많은 농구 인생이 펼쳐지고 이런 일 저런 일 많겠지만 여행이라고 생각하며 윤기 선수가 즐겼으면 좋겠어요. 언제나 부상 조심하고 건강 잘 챙겨요. 화이팅! 팬 수미.
하하.
아하, 깔끔하네요.
하하.
깔끔해요. 네.
여행이라는 표현이
오.
너무 멋있어가지고요. 그래서 정하게 됐습니다.
여행 가고 싶구나. 여행 가고 싶어 빨리? <laughs> 현민이 형 거 읽어보겠습니다. 귀여운 현민이 형 스티커도 있네요. 이쁘게 써놨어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
너무 긴데? <laughs> To 김현민 선수님, 붐붐레터 기간이 길어져서 또 써요. 두 번 쓰신 분인가 보네.
네.
아우.
제가 이거보다 한 2배 되는 양이 있는데 그건 일부러. 네.
알겠습니다. 사실 경기 보고도 집 가서 선수님 영상만 돌려봐요.
맘 같아서는 매일 보러 가고 싶지만 용돈쟁이라 부모님 말을 잘 들어야 해요. <laughs> 이제는 부모님도 제가 집 가면 계속 기록 확인하고 집 가서 있었던 일 말하면 더 좋아하셔요. 같이 갔던 친구가 선수님 실물이 100배 더 잘생기셨다고 했어요.
나 왜 웃어?
<laughs> 진짜 사진보다 실물이 10만 배 더 잘생기셨어요.
좋은 거야, 좋은 거야.
<laughs> 선수님 안 다치고 앞으로 20년을 더 뛰셔야 선수님이 만약 은퇴하시고 코치 하신다면 저도 경기 따라다니며 선수님을 봐야겠어요. KT가 일을 안 해서 유튜브에서 선수님 찾기가 많이 힘들지만 그래도 직관 가서 보내보겠습니다.
유튜브에서 일 좀 편집하지 말고 이거 꼭 내보내세요. 예? 반성하시라고요, 다들.
KT가 일을 안 한대요.
예? 일을 좀 하시라고요.
21년 11월 23일 유나 올림. 근데 이게 편지가 재밌네요.
감동이 느껴지네요.
아니 제가 편지 읽는데 전개도 있고 이거 그 상황이 다 그려지면서.
이분이 보내준 거 좀 편지를 갖다 드릴까요? 재밌으시면.
아, 저요? 저한테요?
네, 몇 장 읽어보시라고.
아, 이거 저 제 팬들 보내주고 너무 많아가지고.
오케이.
예.
유나야, 항상 응원해줘서 고맙고 <laughs> 오래오래 할 수 있도록 <laughs> 몸 잘 만들고 있을게. 그리고 나중에 뭐 기회가 된다면 밥이라도 한번 사줄 테니까 나중에 보자.
오.
마음이 따뜻해지네요. 너무 너무 많아요.
이거 무려 4장이 <laughs> 영화 한 편인데요, 이제.
내장. <laughs> 아,
To 홍석 선수. Hi hi, 저예요. 성아라고 함. 홍석 선수 실물이 훨씬 훨씬 홀칠한데 남찍사, 셀카 둘 다 잘 안 나온 느낌. 앞으로 카메라 자주 가져가서 멋있게 실물에 가깝게 찍어보겠어요.
아자자.
원래 열심히 사는 타입인데 KT 농구를 본 이후에 그게 기폭제가 되어서 더 큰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게 된 것 같아요. 오, 이 말 좋다.
역시 국문과 맞네요.
속이 시원하고 전 내일도 출근이라 이만 오후 반차 쓰고 농구 보러 가야지롱.
<laughs> 파란색.
<laughs> 오늘도 건농 했농 하십시오. 응원합니다.
아, 오. 와. 우선 제가 이 편지를 고른 이유가 이 성화분께서 붐붐레터 때 편지를 한 5통인가 이 4장씩 한 5통을 쓰셨더라고요. 네. 그래서 뭐 워낙 많이 쓰셨고 제가 또 한번 읽어봤는데 또 이제 또 국문과라 그러신지 말도 잘 이게 글도 잘 쓰시고 제 마음도 이제 따뜻해져가지고 더 힘을 얻고 이래서 뽑게 되었고요. 그리고 또 이제 큰 힘이 되는 말씀 많이 해주셔서 오늘 또 힘을 얻고 가는 것 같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화이팅!
성모 형 거 이제 읽어볼게요.
네.
근데 일단 디자인이
경상도
오, 갓성모.
되게 가상모.
갓성모.
읽어볼게요. 안녕하세요, 민간인 최성모 선수님. 군인 최성모가 아닌 그냥 최성모라니 딱 지금 상황에 떠오르는 가사가 있어요. 오늘이 오길 나도 목 빠져라 기다렸어. 솔직히 나보다도 네가 몇 배는 더 힘들었을 거라고 믿어. 오늘을 위해 그저 견뎌줘서 고마워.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라는 곡의 가사입니다. 새로운 배번 8번이랑 성모 선수는 꼭 좋은 일만 가득하면 돼. 하트. 거창한 무언가를 해줄 수는 없지만 가끔 헤매여도 빛을 잃어도 먼 곳에서 응원하는 팬이 있습니다. 최성모 잘 되게만 해주세요.
이분은 이제 항상 저 군대 훈련소 있을 때도 훈련소가 한 30 며칠 되잖아요. 근데 그 일자별로 이렇게 훈련소에 또 편지를 다 보내주시고 거의 그 날짜만큼 이렇게 하루하루씩 읽으라고 이렇게 편지도 보내주셨고, 그리고 심지어 저희 KT 프론티어즈 출신이고 저 부산에서 있을 때 같이 이렇게 항상 인사도 잘해주셨고 기억이 날 수밖에 없는 팬이었습니다.
와. 37통. 와.
그래서 지금 또 너무 감동이었고 너무 고맙고 잊지 않고 또 이렇게 편지 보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네.
나는 이쁜 걸로 해야지.
네, 저는 이제 중학생 친구니까 아주 노란색.
팬분들께서 보내주신 정성스러운 편지를 다 같이 한번 읽어보고 따뜻한 마음을 또 받아보고 이렇게 쓴 답장이 팬분들에게 잘 도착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정말 재밌는 시간이었어요. 오늘 저희가 이제 이렇게 쓴 편지 잘 도착하면 좋겠고 팬 여러분들이 항상 해주신 응원 덕분에 저희가 정말 좋은 모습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정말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입 벌려 답장 들어간다. <laughs>
아, 이렇게 쓰는 거 아니에요, 편지? 아, 뭐, 그거 너무 딱딱하게 쓰잖아요.
아니, 난 보내준 편지 잘 받았어라고 시작했는데 입 벌려 답장 들어간다 이거.
아, 그래요?
<laughs>